원래는 뭐 하셨어요? 하셨던?
저는 학생들을 가르쳤죠. <laughs> 네.
아, 아, 뭐 교직에 있으셨었어요? 안녕하세요, 독거입니다.
네, 어, 진짜 맛있다.
오늘은 한경면 조수리에 있는 한 카페를 다녀왔습니다. 아직은 오픈 전인 카페인데 커피와 베이커리 그리고 공간에 대한 품평회를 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저도 초대를 받아 다녀왔는데요. 조용한 숲속에 연못과 함께 자리한 이 카페는 여유로운 공간도 매력이 있었지만 커피와 베이커리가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교수님이 오픈한 이 카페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음. 아, 근데 지금 복장 보면은 완전 전문적으로 공사하시는 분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는 그러면은 직접 지으셨어요?
네, 직접 줬죠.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방수요.
아, 방수 작업이요?
네.
어, 돌, 돌인데도 방수를 해야 돼요?
저거 이제 공구리 쳐놓은 거니까, 이제, 예, 저거 이제 콘크리트.
공구리, 콘크리트요?
<laughs> 공구리.
<laughs> 아, 그 공구리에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
저게 이제 금방 삭아버리니까 저거를 좀 오래도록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아,
네.
아, 공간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입구에서 들어오면 여기 창을 쭉 따라가서 저기가 저희 포인트죠.
네. 아, 너무 예뻐요, 근데.
삼 미터에 삼 미터 액자.
어, 진짜 그냥 이 자체로 액자 같아요. 지금 카메라로 보면은
네. 맞아요. 저희 오오디인데 원, 예, One Ordinary Day라고 평범한 어느 날.
오디? 원 오디 평범한 어느 날.
근데 저희 건물이 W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O, 예, 그래서 보시면 W.
더블유 모양이요? 아, 아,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래서 더블유오디인데 그렇게 되면 우드가 돼서 평범한 어느 날 숲속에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평범한, 평범한 어느 날 숲속에서.
예.
그때 아까 제가 그 마셔보니까 잔들이 다 엄청 예쁘더라고요.
예. 예, 참.
누가 골랐어요?
저희 와이프가.
<laughs> 아, 그 사모님이랑 같이 하시는.
<laughs> 예. 그래서 안에는 와이프가 이제 컨셉 잡으라 그랬고, 저는 이제 바깥에 외부 공사를 이제 맡아서.
음, 음, 안쪽에는 그 사모님께서 컨셉을 좀 잡으셨고 실외 조경 같은 것들은 우리 그 교수님께서 어, 이렇게 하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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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너무 멋지네요.
이제 컨셉이 자연 속에 있지만 커피가 맛있는 집, 그리고 이제 뭐 빵이 맛있는 집, 그리고 이제 뭐 식이 실수가 보기에 좋은 집, 뭐 이런 걸 컨셉으로 잡아서 최대한 맛있게 내기 위해서 뭐 기 머신 같은 건 좀 좋은 거를 써보려고 했어요.
네, 네. 아, 아, 네. 음. 어, 오늘 또 마침 뭐가 나왔나 보네요, 쿠키가.
네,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여기서 직접 다 구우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아, 말차, 아카다미아, 쿠키 뭐 이런 거 같네요.
네, 맞아요.
아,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세요.
아, 맛볼까요, 이거?
예, 따뜻할 거예요.
<laughs>
<laughs>
바로 나와서 뜨끈뜨끈하고 맛있어요.
네, 네,
엄청 꾸덕꾸덕하네요.
네네네.
음, 여기 보면은 굉장히 정원이 예쁘게 돼 있는데 특별히 신경 쓰신 점이 있어요?
네, 네. 저희 자연을 그냥 같이 어우러지게 하려고 최대한 나무를 공사하면서 그냥 살린 거죠.
음, 음, 아, 원래 있던 나무들이요?
예, 원래 있던 거 있고 건물에 걸리는 것들은 다 옮겨서 했죠. 예, 자르지 않고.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럼 여기가 아마 메인 카페 공간이 될 텐데 이건 지금 한 몇 평 정도 돼요?
네.
되게 넓어 보이네요.
이거는 육십 평?
육십 평?
예.
보면 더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육십 평이요?
여기가 넓게, 길게.
음, 아직은 지금 영업하시는 건 아니죠?
네, 아는, 아니고 지인분들 오셔가지고 음, 막, 예, 품평회를 하고 있죠.
품평회처럼 이렇게 음, 맛보고. 음, 음.
<laughs> 네.
아, 근데 너무 아까 먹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카페 업을 하신 적이 없다고 저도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카페 커피랑 그 베이커리 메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놀랐어요.
<laughs> 네. 예. 음. 네네. 음. 지금 벌써 맛을 내기 시작한 지가 한, 한 달 넘었죠. 연수 계속 돌리고 있-
음, 아, 한 달 동안 그러면은 채용해가지고 영업은 안 했지만 계속 월급을 주면서 메뉴 개발하신 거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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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엄청난 투자네요.
그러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럼 직원이 몇 분이세요?
<laughs> 저희가 셋, 넷, 다섯? 다섯 명?
그럼 한 달에 나가는 월급이 <laughs> 이거를 그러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특별히 월세를 내면서 있는 공간 아닌 것 같은데 공사를 하시는 거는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많죠. <laughs> 네. 네. 기간이 좀 걸리긴 했어요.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네.
작년 한 봄 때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어, 공사비는 한 어느 정도 들었어요?
공사비가 이제 제주도라서 좀 육지보다는 더 올- 비싸고 또 이게 지금 재료비가 다 올랐어요.
음. 들었어요. 자재비가 엄청 올랐다고 들었어요.
예, 자재비가 지금 더블로 올라 있어서 뭐 얼마라고 딱 말하기는 그렇지만 <laughs> 뭐 억대죠.
네. 네. 아, 그래요? 네. 억대.
예, 뭐 일억은 아니고 뭐 수억이죠, 수억.
땅 수억. 수억. 어, 땅도 사셨을 거잖아요.
<laughs> 예, 땅은 제가 여기 살라고 제주도 한 십 년 전에 내려왔는데 그때 사가지고 그렇게 그때만 해도 뭐 가격이 많이 비싸진 않아요.
네. 아, 그 아까 말씀하신 칠백 평이고 뭐 아마 그때면은 평당 몇십만 원?
예. 네, 몇십만 원 정도.
몇십만 원 수준의 칠백 평을 사셨어요.
예, 예, 예.
그것도 근데 어쨌든 몇 억이네요. 뭐 한 이억, 삼억 됐겠네요.
네, 한, 예, 그 정도 됐겠죠.
어,
뭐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돌담 쌀 때 그, 그 돌담 싸시는 분하고 저랑 같이 최대한.
네. 아, 직접 사셨어요?
예, 제가 데모도 하면서 데모도 일본말인데 옆에서 보조하면서 시멘트 개고 <laughs> 시다.
데모? 데모도? 네. 아, 보조요. 그 시다요. <laughs> 아, 그걸 데모도라고 하는군요.
예, 그래가지고 시멘트 개고 돌 날르고 그거 하면서 같이 쌌어요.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돌담이 보기에 꽤 길이가 나오는 것 같은데 돌담만 하면은 한 어느 정도 비용이 들었어요?
네. 돌담만 솔직히 말하면 한 이천만 원 들었어요.
돌담만 이천만 원이요?
예, 지금 이 칠백 평 돌리는 게 한
아,
몇십 미터더라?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돌담이 좀 이제 고급 돌담이 일 미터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하고 일반 뭐 일반 가정이나 이런 돌담이 칠만 원에서 십만 원대 정도 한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근데 이천만 원이면은 돌담에 투자 엄청 하셨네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제주에서는 돌담이 바람을 와가지고 또 이제 조경적으로도 좋고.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두 분이서 직접.
근데 예, 이 겹, 지금 겹담에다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하니까 예, 많이 올라가고 저쪽으로 가면 또 한 이 미터 정도?
네. 아,
이 미터는 아니고 일 점 오 정도 되고.
음. 그러면은 이거 비용은 한 뭐 이천만 원 정도 들었고 기간은 어느 정도 드셨어요?
네. 기간은 제 이게 부분 부분 이게 공사하기 전에 이쪽 부분하고 저쪽 부분하고 해가지고 조금 한 두 달?
네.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두 달 정도?
네, 나눠서 하다 보니까.
아, 돌담을 하니까 확실히 누가 와서 보더라도 여기는 그냥 제주도 카페 같은 느낌이 딱 있네요.
네.
저희는 이제 최대한 나무하고 어우러지게. 저희가 이 카페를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지인들이 제가 이제 살 때 놀러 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와, 여기 있으니까 마음도 편하고. 그래서 이 카페, 예, 그래서 그 공간을 그러면 한번 나눠보자.
아, 아, 원래 살던 집. 아, 음,
그래가지고 카페를 공사를 하게 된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최대한 자연 속에 있, 있, 있는 느낌을 주려고 나무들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냥 살리고, 그리고 저희들, 저희 집의 포인트는 저 연못.
음, 음. 연못이 있어요, 앞에?
예.
아,
나가서 나오게 해줘. 안녕. 일단 여기 자연에 있는 느낌이잖아요. 이 다 벚꽃나무인데 여름 이제 봄 되면, 예, 봄 되면 벚꽃 피면 이제 벚꽃잎이 날리겠죠?
네. 아, 이거 벚꽃나무예요? 아, 아, 봄 되면 엄청 예쁘겠네요.
예, 그 연못이 있어요. 예,
우와. 이거 자연 연못이에요?
예, 자연 연못.
아, 원래 땅을 살 때부터 있었던?
예, 근데 이게 이거는 저희 여-, 영역은 아닌데, 예, 저희만,
아, 그냥 이웃한, 이웃한 연못이구나.
예, 근데 저희만 볼 수 있는.
음, 멋지네요.
근데 제주, 제주도에서는 이 연못 보기가 힘들죠.
음.
아, 고기도 많아요.
아, 고기도 있어요, 안에? <laughs> 낚시해보셨어요?
예. <laughs> 아, 낚시는 안 하고 저는 먹이를 주죠.
아, 먹이를 주세요.
<laughs>
아, 이게 특색이 있네요.
예.
나중에 이 야외 공간에서도 커피를 마실 수 있게 사용을 하실 건가요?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가 저기 방석.
아, 앉아서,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예, 테이블을 이제 놓으면은,
아, 이 공간이 너무 좋네요.
예.
실내도 좋지만.
밭을 만들어 놨거든요.
아,
허브를 키워서 저희가 재료로 쓸 수 있게 참. 예.
아, 그 이제 베이커리에 올라가는 애플민트라든지 모히또에 들어가는 뭐 이런 허브들.
예. 예, 그런 차, 예, 음료에 들어가는 것.
아,
그런 거고, 이렇게 나오면 저기 건물 보이죠?
네.
저희가 이제 제가 한 십 년 정도 살았던 집?
아, 여기서 십 년 사셨어요?
<laughs> 예, 약간 리모델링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이따 가보겠다. 저쪽 안쪽에는 여자 화장실이고 여기는 남자 화장실로 쓸 거.
화장실이요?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하는 집. 그래서 여기에 포인트는 벽돌.
벽돌집.
예.
제주에서 보기 힘들다는.
벽돌제. 예, 보기 힘들죠. 근데 또 빨간 벽돌은 많은데 이 시멘트 벽돌로 집을 짓는 데는 별로 없잖아요.
어, 네. 이거 직접 공사하셨어요?
예, 직접 공사하고 이 매지를 저희가 다 넣었어요. <laughs> 한 땀 한 땀.
아, 그래요? 직접?
예.
사람을 쓰시긴 하셨죠?
쓰시기도 했죠.
네.
쓰기도 하고 저희가 직접 붙어가지고 다.
아, 어,
예. 항-, 항상 공사할 때는 저희가 같이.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면은 여기는 제가 하는 데인데 지금 아직 공사 중이라서.
아, 네. 네.
그래서 이 공간.
여기는 뭐에 쓰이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이제 지, 나중에 로스터기가 하나 들어올 거고요.
로스터리요?
예, 예, 로스터리하고 그냥 뭐 그 전에는 손님들이 와서 커피 마실 수 있게.
음...
여기 잠시 구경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제가 하는 공간.
안녕하세요. 아, 아, 파티시에 공간이군요.
지금은 아직 예, 예,
빵 만드는. 아, 아까 저기서 먹었던 그 말차 마카다미아 쿠키.
예.
아, 지금 여기서 계속 이제 테스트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공간인데 지금 창을 다 가려놔서 원래 창이 오픈되면 되게 밖에 view가 좋거든요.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바로 정원이어서.
예. 그렇습니다.
아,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어, 정원이 너무 예쁜데?
지금 여기는 아직 쓰레기가 있는데 빌레를 최대한 살리려고.
네. 아, 이것도 원래 있었던 그거네요.
예. 예, 원래 빌레인데
너무 멋지다. 빌레가 뭐죠?
제주에서 이제 화산이 그러니까 밖으로 돌출된 부분들이 빌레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 정원은 저는 자연스러운 거를 살리려고 아직 여기는 공사가 안 됐지만 자연스러운 정원을 저는 추구하고 있어요. 너무 인위적으로 막 된 걸 싫어해가지고
음, 아,
나무들도 뭐 저희가 심은 것도 있고 원래 있던 것들도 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거기서 자란 대로 그대로.
네. 아, 이렇게 그냥 만들어낸 어떤 인위적인 정원이 아닌 그냥 자연 그대로 자연스러운 그런 조경을 추구하신다 이 말씀이시죠?
네, 예, 그쵸. 예. 요거는 이제 자연 제주스러운 거를 살리려고.
아, 너무 멋있는데요?
예. 이거는 저희가 직접 공사한 거 이것도.
창고, 창고라고 아까 하셨던 것 같은데.
예, 원래는 창고였고
네.
지금은, 지금은 이제 창고 공간이긴 한데 이게 이제 오픈되면 여기는 이제 소품을 판매할 거예요.
아, 소품 판매하는 공간이요?
예. 그래서 예, 저기 창하고 여기 창들이 제주 옛, 옛집에서 떼온 문짝들이에요.
네. 네. 저 위에 있는 창들이요?
예.
오, 특색이 있네요.
예, 그거를 살린 거예요.
아, 아, 이건 누구, 누구 아이디어예요?
제가 생각.
어, 멋진데요?
그래서 보면은 손잡이 같은 것도 있을 텐데.
아,
예. 저쪽으로 가볼까요? 그렇죠? 너무 창고라서.
아, 근데 공간이 좋네요. 아이디어가 좋은데요?
여기는 지금은 아직 좀 먼지가 많아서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 공간이에요.
아, 돌담 바로 나오네.
그래서 저 지금 저 건대가 손잡이.
아, 진짜 원래 문에 있던 저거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걸 건.
예, 거기에다 이제 걸어서 딱 하는 거예요.
어, 이 돌담은 원래 이사 오실 때부터 있던 돌담인가 봐요?
원래 있었, 아니죠. 이것도 새로 산 거죠.
아, 이번에 새로 쌓았어요?
예.
어, 이거는 그 이미 뭐랄까 저기 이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고 멋있네요.
이끼가 많이, 세월이 많이 탔네.
카페만 봤을 땐 몰랐는데 어 이거 은근히 세계동이네요?
예, 세개. <laughs>
<laughs> 어, 규모가 엄청난데요?
아, 연장도 너무 많아요. 제주도 살다 보니까 직접 고치다 보니까 연장을 하나하나 구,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이, 이, 지금 이 연장들이 작업하시는 인부들이 가져온 게 아니고 다 보유하신 연장들이에요?
예. 예, 근데 지금 정리가 아직 안 돼가지고.
아, 어디 뭐 반장으로 나가셔도 되겠는데요?
깔고 이쪽으로는 이 공간입니다. <laughs> 나무를 그대로 살린.
오, 완전 좋다 여기.
예.
그럼 여기서도 나중에 이제 뭐 날씨 좀 풀리면 카페 메뉴 들고 나와서 어, 자유롭게 카페 커피도 마시고 뭐 사진도 찍고.
예. 여기서 이제 앉을 수도 있고, 예. 예. 이 담이 좀 높은 담들이라서 이 담이 쌓기가 좀 힘들었어요.
와, 그러네요. 아, 여기 또 담 너머에는 밭들 있고.
요 뒤에는 마늘밭.
이게 마늘밭이에요?
예, 저기는 청보리밭인데 이제 좀 봄 되면 또 보리가 쫙 올라오면.
아, 아, 고생 많이 하셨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제가 <laughs> 하루도 안 쉬고 육 개월 동안 비 오는 날만 오기를, 비가 오기를 기다려 쉬니까.
아, 비가 와야 쉬니까? 아, 진짜 힘드셨겠네요, 이거.
예.
아, 여기 완전 오픈 키친이네요. 안에서 일하는 거 다 보이네요. 밖에서 일하시면서 공사하시면서 안에서 뭐 하는지 다 보셨겠어요.
아, 이제 공사하다 보면 신경 못 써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